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김서연 사무국 인턴 기자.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함께하는 한숲은 이월 십칠일 동국제약 회장 권기범과 벽시계 기부 캠페인을 진행했다고 이십일일 밝혔다. 벽시계 기부 캠페인은 시계가 없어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겪고 이에 따라 시간에 소외된 삶을 사는 개발도상국 아이들에게 전달되며 봉사자가 직접 그림을 그려 전하며 봉사자의 마음을 함께 전했다. 벽시계 전달을 통해 개발도상국의 아이들이 생활의 불편함을 개선하고 시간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며 시간에 대한 가치를 알 수 있도록 이번 캠페인을 마련했다고 전했다. 동국제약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함께하는 한숲과 꾸준히 봉사활동을 진행하며 적극적인 나눔 활동에 앞장서고 있다. 동국제약 구재성 상무는 해외 취약계층 아동들이 일상의 힘을 더하기 위해 해당 행사를 기획했으며 해외 취약계층 아이들에게 따뜻한 선물이 되길 바란다며 동국제약은 앞으로 더욱더 지속적인 사회공헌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다. 함께하는 한숲 권운상 대표는 긍정적인 희망을 전해준 동국제약에 감사의 말을 전하고 임직원분들이 직접 봉사활동에 참여해 더 뜻깊은 활동이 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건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말했다. 한편 함께하는 한숲은 아동보호 전문기관 영세 지역아동센터 운영 지원 경로 무료급식소 결식 예방지원 청소년 동아리 지원 장학 지원 환경 개선 사업 해외 빈곤아동 교육 지원 등을 자원봉사단체 기업 연계 사업을 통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함께하는 한숲은 소외받는 아동, 청소년들과 그 가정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비영리 사단법인이다. 함께하는 기관으로 안양시 아동보호 전문기관 한숲지역아동센터 빛된지역아동센터 영문지역아동센터 따뜻한 밥상, 경로 무료급식소, 청소년 휴카페 담쟁이 넝쿨 한숲 작은 도서관 한숲희망나눔 장학회와 천사너스클럽이 있으며 아동, 청소년들을 위해 다양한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특히 함께하는 한숲은 아동학대 예방사업 영세 지역아동센터 운영지원 결식아동 지원 청소년 동아리 지원 장학지원 아동, 청소년 공부방 꾸미기 소외계층 아동, 청소년들의 주방시설 지원 및 자원봉사자 단체 기업 연계 사업을 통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 또한 쿠키 만들기, 천연비누 만들기, 핫픽스 등 사십여 가지의 사회공익 캠페인을 펼치고 있다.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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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핸스업 점 오알 점 케이알.